여러분들, 에스디티는 최약체가 아닙니다. 기능적인 체력과 운동, 운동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채널을 좀 많이 어, 봐주세요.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운동에 대한 좋은 정보들 드리도록 할 거니까 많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씨 코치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어, 어제 강철부대 칠 화 보셨나요? 와, 진짜로 어제 강철부대 칠 화는 예능에서 다큐로 갔는데도 너무나 재밌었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재밌었다라는 표현은 좀 웃기지만, 예, 이게 어, 정말로 감수성을 자극하기도 하고요. 또 모성 본능도 자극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향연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에스디티가 어제 보여준 그런 모습들, 이거는 진짜로 서바이벌이지만 이 서바이벌 자체의 승패가 중요하지 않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새겨 놓은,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군 복무를 마친 사람으로서 이 전우애라는 거, 그리고 팀원들이 서로 협동을 하는 그런 모습들, 이런 부분들이 시청자들 정말 군이라고 하는 곳이 그냥 쓸데없이 시간만 낭비하고 버리고 오는 곳이 아니구나라는 그런 좋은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대한민국의 예비역으로서 너무나 좀 뿌듯한 어, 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많은 여성 팬들, 에스디티가 아마도 팀 전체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여성 팬들을 보유하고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면 젊 어리고 파릇파릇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또 최약체로 평가를 받는 그런 부분들, 어떻게 보면 언더독의 반란이라고 하죠. 이 약체로 평가됐던 팀들이 그래도 계속 계속 뚫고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에서 사람들은 또 이 희열을 느끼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에스디티가 보여줬던 모습은 어, 감동을 넘어서 정말 그래도 우리나라의 이런 젊은 친구들이 군인 정신을 가지고 아직도 어, 살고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대한민국의 젊은 친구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꿀 빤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 전세대에 군생활을 하셨던 분들에 비하면 우리도 꿀 빨아. 우리들에 비하면 지금 있는 친구들이 복무 기간도 짧고 어떻게 보면 꿀 빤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지만 그 사십 킬로그램 곤장을 메고 십 킬로미터를 행군을 산악으로 오르막길 내리막길 왔다 갔다 하면서 부상도 있는 상태에서는 무슨 내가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 미션들이 사실은 미리 사전에 공지가 된 것도 아니고 뭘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백 퍼센트 다 대비가 됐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데스매치로 가면 너무나 괴롭습니다. 사실은 이백오십 킬로그램 타이어 굴리는 것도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거죠. 일반인들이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 데스매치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사실 사십 킬로그램 군장을 메고 십 킬로미터를 하게 한다라는 거는 물론 군 생활을 할 때 할 수 있지만 지금 제대한 지도 굉장히 오래됐고 사람들이 그런 류의 육체적인 정신적인 고통을 겪을 일이 운동을, 이런 지구력성 운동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으로서는 거의 경험하기 어려운 일이죠. 근데 이 데스매치에서 승패를 자기가 떨어지고 붙고를 가늠을 하는 그런 이제 미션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최선을 다해야 되거든요. 어, 저는 느꼈어요. 어, 그래도 군기가 아무리 약해지고 뭐 우리가 소위 말해서 군대 가면 이제는 보이스카우트다 이런 말도 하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이런 또 젊은 친구들이 나름대로의 전우애 그리고 이런 군인 정신을 보여주는 모습에서 굉장한 감동을 좀 느꼈고, 여성 팬들의 모성 본능을 굉장히 자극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이정민 대원이 굉장히 힘들어할 때 진짜로 강준과 강원재인가요? 이 친구 둘이 반환점에 갔다가 다시 뛰어가는 그런 모습, 뛰어가서 그 친구의 군장을 들어주고 옮겨주는 그런 모습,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로 좀 많은 감동을 느꼈고, 강준이라는 친구가 쥐가 올라왔잖아요. 자기도 이 정상적인 몸 컨디션이 아니었죠. 사실은 발에 물집 잡혀 있고 그러면 걷기도 힘들어요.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지만 걷기도 힘듭니다. 근데 자기가 왔던 길을 다시 거슬러 가서 또 들고 이렇게 이제 무리를 하니까 쥐가 올라오고, 그때 이제 이정민 대원이 오려고 하니까 야 정민아 오지마 오지마, 거기서 물 먹고 있어. 거기서 이 친구가 이제 참았던 감정이 터지잖아요. 베스트 아니었나요 어제? 아, 음악도 또 되게 좀 애절한 그런 음악을 틀어서 아마 우리 여성 시청자분들 많이 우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laughs> 솔직히 글썽글썽할 느낌이었으니까 이게 모성 본능을 제대로 자극한 것 같고요. 다큐스러웠는데도 너무나 이 강철 부대를 더 재밌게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포인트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에스디티는 최약체가 아닙니다. 그들은 우승한 것보다 더 값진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리 에스디티 어디 가는 거 아닙니다. 이 친구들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고, 우리 대한민국 후배로서 병으로만 구성됐기 때문에 최약체라고 평가됐던 이 에스디티가 또 진한 감동 우리한테 선사해서 강철부대 칠 화는 정말 감동스럽고 재밌는 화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추가적인 뭐 천리행군 관련된 리뷰나 이런 거는 저희 박원종 중사와 함께 어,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요. 그 컨텐츠로 대시를 하고, 오늘은 제가 급하게 한번 에스디티 스페셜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에스디티여 영원하라. 에이비씨 코치였습니다.
And it goes, and it goes.